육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성벽 공사가 오십이 일 만에 마쳤다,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십이 일 만에 드디어 성벽 공사가 마쳐졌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계속 성벽 공사 과정을 계속 살펴봤습니다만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이렇게 쉽게 진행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해서 성벽 공사를 했지만 산발랏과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등등의 사람들이 등장해서 얼마나 크게 방해를 했는지, 그리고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일을 진행할 때에 그들이 유, 예레미야를, 아, 느헤미야를 제거하고자 얼마나 갖은 모양으로 힘들게 했는지 우리가 이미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어저께 우리가 살폈던 말씀만 봐도 그래요. 이 산발랏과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이들이 느헤미야를 제거하기 위해서, 느헤미야를 처단하기 위해서 무려 사람을 네 번씩이나 보내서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라고. 그게 만나고 싶어 만나자는 겁니까? 만나자고 해놓고 느헤미야를 없애려고 그런 일을 한 거지요. 그것 가지고도 실패하니까 다섯 번째는 거짓부렁이의 편지를 써서 보내서 느헤미야를 협박하기도 하고, 또 그것 가지고 안 되니까 거짓 선지자 스마야를 포섭해서 느헤미야를 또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못된 계획도 가졌고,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아무리 느헤미야를 제거하려고 하고 성벽 공사를 중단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기에, 그리고 온 유다 사람들이 마음을 합한 일이기에 성벽 공사는 중단될 수 없었고요. 마침내 성벽 공사가 마쳐졌습니다. 아멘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은, 성도들이 마음을 합한 일은 음, 갖은 방해가 있어도 갖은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 결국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기도하고 하신 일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또 내 하는 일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속에서 진행합니까?
쉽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이런 일 저런 일 방해가 받는 일들이 있을 거고요, 시험 받는 일이 있을 거고요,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낙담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돕는 손길을 발견해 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어려움 속에 분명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또 고백합니다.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아, 아멘, 아멘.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고요, 어려움 속에 기적이 있고요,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표가 있을 것이고요, 그것을 체험하는, 그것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고요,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벽 공사가 마쳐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성벽 공사가 끝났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대적들이 그 안에 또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원수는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원수는 늘 안에도 있습니다. 하여 마음을 굳게 신앙으로 지키셔야 합니다. 또 한 번 합니다. 원수는, 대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실족시키는 것, 오늘 여러분들을 시험에 빠지게 하는 것, 오늘 여러분들을 낙심케 하는 것, 오늘 여러분들을 자포자기하게 하는 것은요, 환경의 어려움이 아니라 이 마음의 흔들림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요, 심령이 하나님 앞에서 굳게 서 있지 못하면요, 환경 앞에 자빠지는 거고요, 시험 앞에 낙심하여 포기하는 건데, 심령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딱 서 있으면 여러분, 어떤 외부의 힘든 일도 시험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여러분 쓰러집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낭망하여 자포자기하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마음을 굳게 먹으면 어떤 난관도 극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여 대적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다고요? 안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내 심령이 하나님 앞에 굳게 서 있으면 여러분 어떤 시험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보세요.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게 우리가 육 장 말씀에서 살폈던 내용과 이어지는 건데, 그, 그 연장선상의 얘기인데, 육 장 십오 절, 저, 저 오 장, 오 장, 오 장 육 절 말씀과 이게 연장선상의 말씀인데, 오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당시에 귀족들과 민장들을 심히 꾸짖는 일을 합니다. 이게 유다 백성들의 귀족이거든요. 유다 백성 속에 있는 지도자들이거든요. 느헤미야가 누구를 꾸짖었냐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들이 이 외부에서 유다 사람들을 느헤미야를 공격할 때 문제는 뭐가 있었냐면요, 유다 백성들 가운데의 귀족들, 유다 백성들 속에 이 민장들, 그 지도자들, 그들이 고리대금을 하고 그들이 부패하고 하니까 느헤미야가 그들을 심히 꾸짖던 일이 있어요. 자, 오늘 육 장 십오 절 이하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유다의 귀족들과 도비야가 서로 내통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벽 공사가 다 끝났는데 이 도비야가 누구입니까? 느헤미야를 제거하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유다 사람들의 성벽 공사를 방해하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과 내통해서 성경을 뭐라고 얘기해요? 그들과 사돈을 맺고 그들과 혼인을 하고 그들과 동맹을 하는 그런 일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다시 얘기합니다. 적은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요, 내부의 적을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을 굳게 먹으시고요. 자, 어쨌든 성벽 공사가 다 끝났어요. 칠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성벽 공사 끝나고 이제 문짝을 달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 성벽 공사가 끝나고 문짝을 달았어요. 그 다음에 느헤미야 성벽 공사 끝나고 문짝을 달고 제일 처음 한 일이 뭔가? 어떤 일을 했어요? 그 다음 제가 앞부분 읽으면 여러분 뒤에 읽으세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다같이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무슨 일을 했습니까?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세운 후에. 성벽 공사 끝나고 문짝을 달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뭡니까? 사람을 세우는 일을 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잘 세우면요, 외부의 대적도 막을 수가 있고요, 안에서 일어나는 이 대적도 막을 수가 있고요, 또 사람들의 마음을 잘 추스려서 굳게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여지는 성벽 공사, 공사를 끝냈어요. 그 다음에 느헤미야가 한 일이 뭡니까? 사람을 세우는 일을 했어요. 사람을 잘 세워야 됩니다. 사람 세우는 일이 중요합니다. 우리 성민교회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아, 그 뭐 직장에서 하시는 일들, 사업하면서 하시는 일들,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사람들이 세워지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민교회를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민교회와 함께 복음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할 때 어떤 일을 하나님이 먼저 하실까요? 우리 교회 속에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 일을 하나님이 먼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참 좋은 일꾼들이 세워지면 교회가 편안합니다. 참 좋은 일꾼들이 세워지면 교회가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의 역사를 위하여 귀하게 전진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이 중요한데, 자, 성경 보니까 느헤미야 사람을 세우는 일에 어떤 사람을 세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귀한 인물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귀한 인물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사람 세울 때 어떤 기준으로 어떤 사람을 세웠는가? 자기의 혈육이라서 세운 것이 아닙니다. 자격이 있기에 세운 겁니다. 제가 일 절 읽고 이 절까지 쭉 한번 같이 읽을 때 기다리세요. 제가 한번 성경도 봅니다. 일 절과 이 절 보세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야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다 같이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을 세웠다라고 얘기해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혈육입니까? 혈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지. 보세요. 하나냐는, 시작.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 그렇습니다. 느헤미야가 세운 사람은, 예루살렘의 지도자가 된 사람은 충성스러운 사람. 여러분, 충성스러우셔야 돼요.
충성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난 자. 그렇습니다. 적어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은 충성스럽고 그 다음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나야 예루살렘의 지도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이, 성민교회에서 자라나는 우리 민꿈 어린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남들과 비교해서 남들보다 나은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자랑스럽고 마음이 뿌듯합니다. 외모가 뛰어나도 자랑스럽고요, 마음이 뿌듯하고요. 지식이 뛰어나도요, 자랑스럽고 마음이 뿌듯합니다. 힘이 뛰어나도 자랑스럽고 마음이 뿌듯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무엇에 뛰어나야 될까? 외모입니까? 물질입니까? 지식입니까? 배경입니까? 그건 다 세속적인 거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으로서, 여러분, 우리가 세인들보다 누구들보다 뛰어나기를 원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여러 가지 돈, 지식, 배경 이런 것 남들과 비교했을 때 뭐 내가 사는 집, 내가 타는 차, 내가 입는 옷, 이거 남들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뛰어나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은 누구들보다 뛰어나다라고 그렇게 인정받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열정이 살아있는 우리 성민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드림의 정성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생활에 열심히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속에서 섬김과 충성이 어떤 사람보다 뛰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이루는 삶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뛰어난 게 뭡니까? 남들과 비교해서 그들보다 내가 뛰어난 게 있다면 우리가 자랑스럽잖아요.
자, 한번 오늘 이 새벽 한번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십시다. 내가 <clears throat> 남들보다 뛰어난 것이 있다면 과연 오늘 내가 무엇이 뛰어난가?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신다면 너는 이것이 참 뛰어나 라고 말씀해 주실 게 뭐가 있을까? 하나님을 향하는 신실함이 뛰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이 뛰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에 열심히 뛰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의 하나님이 복의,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의, 성경을 믿는 사람의 삶의 정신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자녀가 무엇에 뛰어나기를 바라시는지요? 피아노에 뛰어나기를 바랍니까? 미술에 뛰어나기를 바랍니까? 영어에 뛰어나기를 잘 바랍니까? 공부에 뛰어나기를 바랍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자녀가 뭐에 뛰어나기를 바랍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먼저 소원해 드릴 것은 우리 자녀가 공부에 뛰어나고 어, 뭐 예능에 뛰어나고 그래도 좋겠지만 그보다 먼저 그보다 먼저 그들이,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나기를 하나님 앞에서 소원하시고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우리 아이들을 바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고 삶에 형통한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느헤미야 성벽 어려움 속에서도 성벽 공사 끝났어요. 성벽 공사를 다 끝내고 문짝을 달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를 세우는 일을 했어요. 어떤 사람을 택해서 세웠는가? 충성스럽고 여호와를 경외함이 뛰어난 자를 찾아 썼어요. 오늘 우리에게 충성스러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충성스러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마음을 굳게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심령을 하나님 앞에 굳게 세우셔서 어떤 시험도 어떤 난관도 잘 이겨내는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